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1년에 딱 2번 경매 경쟁자 없이 돈 벌기 아주 좋은 날. <laughs> 네, 구정명절이 다가왔습니다. 네, 참 시간이 엄청나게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벌써 구정명절이라니. <laughs> 다들 고향 내려가신다고 수고 많으시죠? 그래도 서울에서 대전, 또 서울에서 대구 정도는 그나마 양호한 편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보통 3시간에서 한 5시간 정도 이렇게 이제 걸리는 시간들 참 많이 힘드시죠? 예, 힘드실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운전하시는 분 입장이나 또 차 안에서 대기하시는 분들 입장이나 좀 서로가 힘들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제가 알고 있는 분은요, 집은 대전인데요. 이제 고향이 삼척입니다. <laughs> 대전에서 삼척. 그리 가까운 것은 아니죠. <laughs> 그리고 이분의 처가댁은 경상남도 진주입니다. 설 연휴 3일, 4일, 5일이다라고 하면 이분은 이제 대전에서 출발해서 삼척 갔다가 또 거기서 하루 이틀 자고 또 삼척에서 진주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또 대전으로 올라오는 <laughs> 그런 스케줄이죠. 네, 여러분, 이분에 비하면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보면 행복하시지 않을까요? 서울에서 천안 가시는 분들을, 이분들을 부러워하지 마시고요. 대전에서 삼척 가고, 삼척에서 진주 가고, 진주에서 다시 대전으로 오시는 분, 이분을 생각하면 여러분은 그나마 행복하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 복과 행복은 자신이 생각하는 만큼 오는 거며 가지려고 하는 만큼 가지는 거예요. 그런데 난 이래서 불행해 라고 생각하는 순간 더 큰 불행이 다가올 거예요. 그리고 난 이래 이래 해서 불만이 많아 라고 말씀하는 순간 더 큰 불행이 여러분한테 다가온다는 얘기예요. 그나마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만사가 행복하고 기쁨 그 자체인 거죠. 아무튼 새해에도 이처럼 긍정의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부동산의 지혜와 지식을 조금씩 쌓아가는 맛있는 부동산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하기 좋은 날. <laughs> 경매하기 좋은 날. 영화 신세계에서 나오는 말이죠. 딱 죽기 좋은 날이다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술꾼들 입장에서는 딱 술 먹기 좋은 날이네 라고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하면서 그렇게 하죠. 그래서 이 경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경매하기 좋은 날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경매하기 좋은 날이라는 거는 경매 들어가기 좋은 날이 되겠죠.
경매 들어가기 좋은 날이란 거는 경매 응찰자 수가 좀 많지 않은 날이 되겠죠. 그래서 경매 응찰자 수가 이게 줄어든다는 얘기는 공급은 일정한데 수요가 감소된다는 얘기죠. 즉 공급은 일정하고 수요가 감소하면 부동산 가격은 하락하겠죠. 그 가격은 하락하겠죠. 즉 경매법정에 응찰자 수가 줄어들음으로써 낙찰 금액을 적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낙찰 금액을 적게 다운해서 쓸 수 있으니까 이날은 돈 버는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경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낙찰 받고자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돈 벌기 쉬운 날이 언제일까요? 경매하기 딱 좋은 날. 이 날은 언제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경매장에 사람이 없는 날, 휴가 가는 날, 7월달, 8월달, 연휴? <laughs> 그래서 제가 2004년도에 경매 강의를 한창 할 때 강의 시간에 이렇게 얘기를 이제 해드리죠. 사람들이 적게 오는 날, 즉 응찰자 수가 적은 날은 첫째, 국가 부도의 날. 국가가 부도 나왔어. 그 다음날 경매법정 가보면 사람이 없을 겁니다. 두 번째, 부동산 규제 정책 나온 날. 부동산 완화 정책 나온 날 가면 그 다음날 가면 사람들 미어 터지죠. 부동산을 규제하는 정책, 특히 양도소득세를 중과세한다. 그날이 되면 그 다음날이 되면 사람들이 적다는 거죠. 세 번째, 폭설이 온 날, 또 폭우 오는 날. 그 눈이 너무 많이 와. 차가 버스가 다니지 못할 만큼 눈이 많이 왔어. 그러면 사람이 자연스럽게 안 왔겠죠. 많이 안 했겠죠. 그리고 폭우 오는 날. 쉽게 말해서 교통이 마비될 정도로 이 날씨가 좀 심하게 안 좋은 날, 이 날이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로 보면 추석이나 구정, 연휴 다음 날이라고 이렇게 강의를 많이들 해드렸죠. 그런데 지금 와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경우는 지금 경매하기 좋은 날이라고 이렇게 설명해드린 날은 첫 번째, 국가부도의 날은 이제 대한민국은 국가부도 나기가 어렵죠. 우리나라의 국가부도 위험을 알려주는 CDS, 즉 신용부도 스와프 프리미엄이 최근 11년 동안 최저 수준으로 이제 떨어졌다는 겁니다. 역사적인 저점 수준이라는 얘기인데요. 우리나라가요, 심지어 영국하고 프랑스보다 국가부도 날 위험이 더 적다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경제력으로 본다면 그나마 튼튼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따라서 2004년도 경매 강의는 국가부도의 날은 저희가 1997년도 11월 달에 당해봤기 때문에 이 날이라고 강의를 해드렸고, 두 번째, 부동산 규제 정책 나온 날, 이제 지금 2019년 보면 규제 정책이 2019년도에는 좀 나올 게 별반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부동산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또 규제 정책이 나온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또 규제 정책이 나온다 하더라도 크게 나올 게도 특별한 게 없어 보여요. 그래서 이 부분은 빼고, 폭설하고 폭우 오는 날, 폭설폭우 오는 날, 이 날도 사람들은 뭐 한다? 이제 경매하러 와요. 눈이 아무리 와도 비가 아무리 와도 2004년도하고는 이제 틀리다니까요. 그리고 휴가철, 이 경매하시는 분들은 휴가철이 없어요. 왜? 한 달에 한 건 내지 두 건만 낙찰받아서 또 집 좀 수리 좀 하고 파는 사람들이라서 휴가 날짜가 따로 없어. 그냥 본인이 쉬고 싶으면 쉬어. 본인이 휴가다라고 하면 휴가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휴가 가는 날, 7월 달부터 8월 달까지 휴가철, 이 경매하시는 분들은 휴가가 없어요. 그리고 폭설폭우 온 날도 해당이 안 되고, 그렇다면 2019년도 놓고 본다면 경매 법원에 사람이 적게 오는 날, 이 날은 바로 추석 연휴 다음 날, 구정 연휴 다음 날, 이 날이 아마 경매 법원에 사람이 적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경매하시는 분들도 휴가는 없지만은 그래도 추석이나 구정 때 일가 친척들은 만나러 간다는 <laughs> 얘기죠. <laughs> 그래서 이런 날들이 사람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 한번 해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 경매 강의를 한다라면 9월달, 10월달, 11월달 해가지고 가을 학기 이렇게 강의를 한 적이 있죠. 그래서 9월달 초에 제가 경매하기 좋은 날은 이 날이다라고 첫 번째 강의 시간에 수업 첫날에 요 주제로 해서 강의를 해야 되는데, 제 강의를 듣는 수강생이 요 강의를 듣자 말자 그 다음 주가 추석 연휴야. 그리고 추석 연휴 다음에 그 다음날 이 아줌마가 대전 서구 아파트의 경매를 딱 낙찰을 받아버렸어요. 감정가 3억짜리 이제 1회 유찰돼가지고 최저금액 2억 천인데 2억 천에 그냥 낙찰을 받아버렸습니다. 그러면 낙찰 금액은 얼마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2억 천. 아니 최저금액에 낙찰받았네? 예, 최저금액 낙찰받았어요. 그럼 응찰자 수는 몇 명이었냐? 응찰자 수는 빵명. 즉 한 명도 응찰 안 하고 이 여자분 혼자 들어간 거예요. <laughs> 혼자 들어갔어요. 그러면 경매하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응찰자가 한 명도 없어. 본인 혼자 들어갔어. 그때의 느낌. 어떤 느낌이 들어요? 그때의 느낌은 첫 번째 느낌이 이거예요. 에이, 큰일 났다. 아무도 안 들어왔다는 얘기는 뭔가 불안하다는 얘기잖아요. 먼저 걱정부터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분이 그 다음 주 강의 시간에 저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낙찰을 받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요. 그래서 제가 수강생 아줌마한테 물어봤어요. 저 권리 분석 하셨어요? 교수님, 권리 분석이 뭐예요? 예? <laughs> 권리 분석도 모르고 낙찰을 받으신 거야. 예. 아, 그러시면 혹시 세입자 분석? 지금 거주자가 집주인이 거주하고 있어요? 아니면 다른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어요? 교수님, 그게 뭐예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이 여자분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오로지 하나입니다. 뭐?
추석 연휴 다음날, 구정 연휴 다음날 들어가면 경쟁자 수가 확 줄어들기 때문에 낙찰 금액을 싸게 해서 들어갈 수가 있다. 요 강의를 듣고 요분이 투자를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건 묻지마 투자죠. 어떻게 보면 분석이란 것도 몰라. 권리 분석도 모르고 가격 분석도 모르고 위치 분석도 모르고 세입자 분석도 모르고 모든 걸 몰라요. 그냥 싼 것 같다, 들어가야 되겠다 라고 해서 들어갔다는 얘기죠. 정말 대표적인 묻지마 투자. 그나마 다행이죠. 이 친구는 묻지마 투자를 했는데 그나마 잘 들어갔어. 제가 권리 분석해 보니까 깨끗해. 세입자 분석해 보니까 집주인이 살고 있어. <laughs> 물론 명도는 제가 좀 이렇게 옆에서 좀 도와드려가지고 좀 명도를 해드린 적은 있지만은 아무튼 이렇게 잘 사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즉 묻지마 투자에 그냥 묻지마 성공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꼭 명심하셔야 돼요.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운이 좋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운이 공부하지 않는 이상 연속으로 좋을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설령 운이 계속 좋았다 하더라도 부동산은 더 큰 거 한 방에 나가 떨어집니다. 즉 기초가 없고 뿌리가 약하면 언젠가 태풍이 한번 싹 불어오면 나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우리는요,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최대한 마이너스가 되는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게 이게 저희 원칙이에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운에 의한 투자, 어떻게 되겠지라는 투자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제 자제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시대는요, 누가 더 공부를 많이 해왔느냐, 누가 더 많이 알고 있냐, 이게 중요한 시대가 됐어요. 아무튼 2019년 첫 번째 손 없는 날 <laughs> 아니죠. 19년도 첫 번째 손 없는 날이 아니라 2019년도 첫 번째로 낙찰자 수가 적은 날, 때론 낙찰자 수가 없는 날. 이 날짜는 언제나 하면 요 달력을 보시면 2월 7일이 됩니다. 그래서 2월 7일이 구정 연휴 끝난 그 다음 날이 되겠죠. 그래서 이 날이 아마 경매시장에 있어서 낙찰자 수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모님 댁이나 아니면 처가댁이나 시댁이나 등등 이제 추석 연휴 때 아니면 구정 연휴 때 한번 이제 고향에 내려가 보세요. 그리고 내려가셔가지고 그 다음날 그 지역에 경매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지역에 경매가 있다라고 하면 연차를 하루 내셔가지고 그날 오전 10시까지 한번 가보세요. 법정에. 이렇게 한번 가보시는 게 여러분이 경매 공부에 있어서 또 투자 공부에 있어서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이런 자료는 어떻게 찾아봅니까, 교수님? 라고 여쭤보시는 분이 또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유료 경매 정보지를 보라라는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비용이 들어가니까 그냥 간단하게 네이버에 법원 경매 정보라고 치시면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금주의 경매 일정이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울산 4개, 홍성 5개, 의정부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날짜를 보면 2월 7일 날, 요 기일이라는 거는 2월 7일 날 경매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울산에 한번 여기 클릭 한번 해보니까 나오는 게, 메뉴에 보면 대한민국 법원 경매 정보 나오고 경매 공고, 경매 물건, 매각 통계, 경매 지식 이용 안내가 나오죠. 이거는 시간 나실 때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요. 요 가운데 보시면 빨간색 가운데 네모난 박스가 있죠. 울산지방법원 매각 기일 2019년 2월 7일 오전 10시에 133호 입찰 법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담당하는 경매계는 경매 4개라는 거죠. 여기 보면 이제 사건 번호 울산지방법원 2017 타경 2153 아파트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울산 북구에 있는 이 아파트가 경매 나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감정평가 금액은 2억 7,400만 원인데 지금 최저금액은 1억 7,536만 원의 최저금액이 나왔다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경매 물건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 부동산 공부 힘들죠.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 공부가 얼마나 힘든지 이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쳐봐도 알 수가 있어요. 때로는 수백 명 앞에서도 강의하고 때로는 1,000명 앞에서 강의를 한 적이 있죠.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의를 해도 그 사람들 여쭤보면 부동산 공부가 힘들다고 말씀들을 해요. 저도 알아요. 이 부동산 공부가 얼마나 힘든지는. 하지만 이제 여러분과 함께 또 저와 더불어서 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배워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동산이란 거는 재미난 겁니다. 이 부동산 방송이라는 거는 또 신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재밌어요. 제가 알고 있는 요 작은 지식들을 여러분한테 이렇게 전달해 주는 거 얼마나 재밌어요. 그래서 이론하고 실무가 뒷받침이 되고 또 수많은 경험들이 이렇게 쌓이고 쌓이면 진짜 재밌고 살아있는 방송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지난번 방송을 통해서 지금 경매받는 것은 땡땡 짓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방송을 한번 한 적이 있죠. 경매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싸고 저렴하게 낙찰받는 게 경매의 장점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현재 부동산 시장 물론 안 좋아요. 힘들죠. 앞으로 경매 물건 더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 지금 이렇게 경쟁자 수가 응찰자 수가 떨어질 때, 요때는 어떤 경우든 낙찰 금액을 적게 쓸 수 있다는 기회지 않습니까? 그럼 경매의 최고 장점은 뭐예요? 시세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싸게 살 수 있다는 게. 그게 경매의 장점이잖아요. 그러면 싸게 살 수 있는 시기는 언제냐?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응찰자 수가 좀 줄어드는 날, 응찰자 수가 없는 날, 그날 싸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시기는 안 좋지만은 요 날만큼은 뭐다? 싸게 살 수 있다. 요게 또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될 수 있다. 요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